홈트의 새로운 강자, 로잉머신. 일명 노젓기 운동, 핫 트렌드를 지금 경험하라. 육십여 년 전통 이태리 라이선스 로베라의 혁신적 최신상 로베라 폴딩 로잉머신. 조종운동하듯 당기기만 하면 전신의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동시에 단시간 내 폭발적 운동 효과. 일자바가 아닌 유려한 곡선형 바. 핸드 그립의 네 가지 위치에 따라 복근, 팔, 가슴, 어깨 부위별로 원하는 부위 집중 강화 운동. 소음 염려 적은 유압식 실린더로 부드럽고 강력하게. 삼 단계 경사 조절로 사용자에 따라 강약 조절 오케이. 실린더 다이얼을 돌려 최고 십이 단계까지 조절하면서 워밍업부터 고강도 운동까지 보다 더 체계적으로 정밀한 운동 강도 조절. 스마트한 디스플레이로 운동 횟수, 시간, 예상 칼로리 소모량 기록. 카약을 모티브로 한 견고한 커버 디자인. 가장 편안한 운동 퍼포먼스를 위한 와이드 안장과 받침대. 발목도 안정적으로. 허리, 무릎, 관절에 부담 덜고 안전한 운동. 테스트를 거친 케이씨 안전 인증 통과. 사용 후엔 손쉬운 폴딩, 공간 차지 없이 편하게. 근력, 지구력, 균형 감각 up. 탄탄한 바디를 위해 로잉머신도 이젠 이태리 로베라. 로베라 폴딩 로잉머신.